안녕하세요. 나의 몸과 마음을 함께 수련하는 시간, 선요가의 반아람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선요가를 하시면서 몸과 마음이 아주 조화롭게 건강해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신 자세와 의자 자세의 변형을 함께 배워보려고 합니다. 그럼 먼저 호흡과 가벼운 몸풀기로 긴장을 조금 내려두고 선요가를 할 수 있는 몸과 마음의 상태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리에 바르게 앉아봅니다. 엉덩이도 좌우로 가볍게 한번 움직여 보고 숨도 편안하게 쉬어볼게요. 오늘 내 호흡의 상태는 어떤지 먼저 한번 살펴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골반 아래쪽에서부터 몸을 가득 채워 넣어서 정수리가 조금 더 천장 쪽을 향할 수 있도록 몸을 들어 올려 봅니다. 코로 숨을 길게 내쉴 때 배꼽을 살짝 등 뒤로 끌어당기고 등도 살짝 뒷벽을 향해 기대듯이 가져가 보세요. 거기에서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마시고 코로 길게 내쉴 때 어깨에 힘은 한번 툭 놓아줍니다. 계속해서 복부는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고 가슴은 너무 과도하게 열리지 않도록 부드럽게 여닫아주고 뒷목도 조금 편안하게 해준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이제 눈을 감고 고요하게 호흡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셔봅니다. 마신 숨을 끝까지 다 내쉽니다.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마치 보이지 않는 공기이지만 몸 아래쪽에서부터 차곡차곡 쌓여 올라간다라는 느낌을 가져보세요. 코로 길게 내쉴 때 몸속에 남아있는 공기를 완전히 다 내보내면서 몸이 한층 더 가벼워진다고 상상해 봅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십니다.
마신 숨을 완전히 다 비워주세요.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마실 때 내 몸이 상상하는 것만큼 크게 부풀어 오르고 점점 더 커진다는 것을 한번 머릿속으로 그려봅니다. 코로 숨을 끝까지 내쉴 때 내 몸이 점점 작아지고 가벼워지고 아주 보이지 않는 작은 점처럼 줄어든다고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해 보세요. 다시 한번 코로 숨을 깊게 마십니다. 완전히 다 비워줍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실 때마다 내 안에 내가 점점 더 몸 밖으로 크게 확장되어 나가고 숨과 함께 넓어진다는 것을 머릿속으로 그립니다. 코로 끝까지 다 내쉴 때 확장되어 있는 나를 안으로 가지고 오고 다시 한번 가지고 오고 조금씩 조금씩 작게 만들고 보이지 않는 점처럼 가벼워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제 그저 편안하게 새 호흡합니다. 숨 마시고 다 내쉬어주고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마시고 다 비워내듯 내쉬어주고 한 번 더 숨을 깊게 마셨다가 편안하게 다 내쉬어줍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떠볼게요. 눈 떠서 어지럽지 않도록 깜빡깜빡 움직여주세요. 앞뒷발을 한번 바꿔볼까요? 골반이 조금 불편하시면 앞뒷발의 위치를 바꾸고 다시 한번 엉덩이를 바르게 내려놓아도 좋습니다. 이제 머리 뒤에서 양손 깍지를 껴볼게요. 손으로 베개 베듯이 머리를 받쳐주고 마시는 숨에 쇄골을 활짝 열다 보니까 팔꿈치도 조금 같이 열리는 느낌으로 길게 펼쳐내주세요. 숨을 길게 내쉬면서 턱끝을 쇄골 쪽으로 당기고 손이 머리 위에 얹혀 있기는 하지만 손과 머리가 서로 밀어내는 듯한 힘을 가하면서 턱끝을 조금씩 더 쇄골 쪽으로 낮추어 줍니다. 그대로 시선은 본인의 발 뒤꿈치를 바라보면서 숨을 깊게 마실 때 다시 한번 쇄골을 넓혀주고 뒤통수로 손바닥을 한번 밀어보세요. 코로 숨을 길게 내쉴 때 이제 팔꿈치의 힘을 툭 풀어서 손의 무게를 머리에 실어주면서 머리로는 손바닥을 한번 밀어내봅니다. 뒷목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도록. 두 번 더 합니다. 마시는 숨에 쇄골 열고 조금 더 열고 더 열어서 가슴이 활짝 열리고 팔꿈치가 열리도록. 숨을 길게 내쉴 때 팔꿈치의 힘은 툭 풀어내지만 머리는 너무 힘없이 꺾이지 않도록 뒤통수로 손바닥을 한번 밀어주세요. 한 번 더 합니다. 마시면서 가슴 열고 조금 더 열 때 배꼽은 계속해서 끌어당기고 숨을 길게 내쉬면서 턱끝 쇄골 쪽으로 당겨오고 뒤통수로는 손바닥을 조금 더 밀어내면서 팔꿈치를 아까보다 조금만 더 가깝게 모아줍니다. 이제 마시는 숨에 살짝 고개 들고 가슴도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턱끝을 쇄골 쪽으로 당기면서 시선이 오른 허벅지를 향할 수 있도록 합니다. 거기에서 두 번 더 숨 깊게 마시면서 가슴 활짝 열었다가 내쉬는 숨에 팔꿈치의 힘을 툭 빼고 손의 무게를 머리에 조금 더 실어줍니다. 한 번 더 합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 활짝 열고 머리와 손은 계속 밀어냅니다. 내쉬는 숨에 손의 힘을 조금 더 툭 풀어서 무게를 실어주세요. 마시는 숨에 천천히 가슴 열면서 고개 들어서 올라와서 정면을 바라봤다가 내쉬는 숨에 이번에는 턱을 쇄골 쪽으로 당기면서 왼 허벅지로 시선을 가져갑니다. 손에 팔꿈치에 힘을 툭 풀어도 내주고 세 번 더 합니다. 마시는 숨에 가슴 활짝 열고 숨을 길게 내쉴 때 팔꿈치에 힘을 툭 풀어서 손의 무게를 머리에 조금 더 실어봅니다. 두 번 더 마시면서 가슴 열고 뒤통수 조금 더 밀어내고 내쉬는 숨에 머리는 계속 밀어내면서 손의 무게를 조금 더 머리 쪽으로 실어주고 턱끝 낮춥니다. 한 번 더 합니다. 마시면서 머리 밀고 가슴 열고 조금 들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팔에 힘을 풀고 무게를 조금 더 실어서 턱끝을 낮추어줍니다.
마시는 숨에 머리로 손을 밀어내듯이 고개를 천천히 들고 가슴 열어서 정면 바라보고 돌아오셨으면 이제 손을 풀러내면서 머리 위에서 합장을 한번 해볼게요. 손끝을 천장 쪽으로 쭉 뻗어 올려줍니다. 숨을 길게 내쉴 때 어깨를 한번 낮춰줄까요? 이제 한 손 한 손 손등을 안쪽으로 돌려서 손등이 서로 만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숨을 깊게 마시면서 다시 한번 손끝을 천장 쪽으로 뻗어낼 때 팔꿈치를 다 안 펴도 괜찮아요. 어깨 한번 끌어내리고 숨 깊게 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이제 천천히 두 팔을 양옆으로 펼치면서 마치 양손목을 누가 옆에서 잡아당겨주는 것처럼 쭉 뻗어 내려갈 때 숨이 모자라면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쉴 때 이제 등 뒤에서 견갑골을 살짝 조여서 등을 아래로 끌어내리는 것처럼 하면서 손가락 끝을 바닥 쪽으로 가져갑니다. 다시 한번 들어 올립니다. 마시는 숨에 천천히 팔을 들고 올라가서 손등이 서로 마주 볼 수 있도록 가져가세요. 숨을 길게 내쉴 때 한 번 더 손끝 뻗어내고 어깨는 낮추어 줄까요? 거기에서 한 번 더 숨을 깊게 마셨다가 내쉬면서 천천히 손끝을 양옆으로 쭉 뻗어내면서 내려가 줍니다. 등 뒤에서 견갑골 조이면서 모자란 숨은 더 이어가면서 배꼽은 아래에서 위로 계속 끌어올리셔서 허리 펴고 하세요. 다시 한번 마시는 숨에 조금 가볍게 올라가서 이번엔 바로 내려옵니다. 내쉬면서 어깨 끌어내리고 손끝 양옆으로 쭉 펼치고 바로 견갑골 조이면서 쭉 끌어내려요. 한 번만 더 합니다. 마시면서 가볍게 들어 올렸다가 내쉬면서 어깨 끌어내리고 손목 누가 잡아당겨 주듯이 등 조이면서 손가락 끝 쭉 펼쳐서 끝까지 다 내려오면 이제 힘을 툭 풀고 손등 무릎 위에 얹고 편안한 자세로 앉습니다. 오늘 함께 배울 첫 번째 동작은 여신 자세입니다. 이 자세는 하반신을 강화해주면서 또 독소를 배출해서 붓기를 개선해주는 데 도움을 주는 자세입니다. 한번 같이 움직여 볼게요. 먼저 양쪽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조금 널찍하게 열고 발끝은 사선 바깥을 향하게 열어주세요.
일단 골반 쪽에 손을 가져간 상태에서 균형을 한번 잡아볼게요. 앞쪽으로 무릎 쪽으로 체중이 실린 상태에서 균형을 유지하고 있지 않은지 살피셔서 발날 바깥쪽, 새끼 발가락 쪽으로도 체중을 한번 이동시켜 주시고요. 상체가 너무 앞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꼬리뼈를 살짝 말아내리고 배 힘으로 척추도 한번 들어 올려봅니다. 무릎이 불편하지 않도록 발바닥 전체에 체중을 실어주고 뒤쪽에서 엉덩이를 가볍게 조여서 꼬리뼈를 살짝 낮추는 느낌으로 하반신을 조금 단단하게 사용해 주세요. 이 느낌을 계속 기억하면서 한번 움직여 볼게요. 코로 숨을 깊게 마십니다. 내쉬면서 배꼽 한번 쑥 끌어당기고 턱끝을 낮춘 상태에서 이제 마시는 숨에 양팔을 천천히 머리 위로 들어 올려서 합장해 줍니다. 숨을 길게 내쉴 때 무릎을 두 번째 발가락 쪽으로 접으면서 자세를 낮추는데 이때 천천히 팔꿈치를 접으면서 양손을 가지고 내려와서 손바닥이 이렇게 정면을 바라보게 하셔도 좋고요. 조금 불안정한 느낌이 든다 하면 엄지검지 붙여서 무드라 만든 상태로 가지고 오셔도 좋아요. 다시 올라가 볼까요? 마시는 숨에 엉덩이 살짝 조이고 팔도 다시 펴내서 머리 위로 합장을 하면서 돌아갑니다. 내쉬는 숨에 팔다리 같이 내려와 볼까요? 무릎 두 번째 발가락 쪽으로 접으면서 자세를 조금 더 낮추고 마시면서 쑥 올라오면서 머리 위에서 합장, 조금 힘이 많이 들어가요. 내쉬면서 팔꿈치 접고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게 발가락 끝쪽을 향할 수 있도록 하면서 내려가세요. 다시 마시면서 올라오고 5번 더 해볼까요? 내쉬면서 끌어내립니다. 배꼽 끌어당기고 자세를 조금씩 더 낮춰보세요. 마시면서 엉덩이 조이고 쑥 올라오세요. 다시 내쉬면서 천천히 낮출 때 상체 너무 앞으로 쏟아지지 않도록 배꼽 계속 끌어올리고 꼬리뼈 낮추세요. 마시면서 올라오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내려오세요. 어깨 조금 더 끌어내리고 등도 조여요. 마시면서 허벅지 안쪽에 힘쓰고 완전히 올라왔다가 잠깐 팔을 풀어놓고 손 골반 쪽으로 가져가서 휴식해 줍니다. 코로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쉬고 다시 한번 숨 깊게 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조금 몸을 이완해주고 갈까요? 천천히 다시 엉덩이 낮추면서 무릎을 바깥으로 여세요. 상체가 너무 앞으로 쏟아지지 않게 계속 들어 올리면서 이제 한 손 한 손 무릎 안쪽으로 가져갑니다.
코로 숨을 깊게 마시면서 상체를 세웠다가 내쉬는 숨에 손으로 무릎을 밀어내면서 상체를 오른쪽으로 한번 틀어주세요. 발바닥으로 바닥을 꽉 누르고 마시는 숨에 중앙으로 돌아왔다가 내쉬는 숨에 다시 한번 반대쪽으로 밀어내봅니다. 마시면서 중앙, 돌아올 때 너무 키가 달라지지는 않도록 가능하면 그 자리를 유지하면서 가려고 해보세요. 약간의 움직임은 있을 수 있어요. 마시면서 중앙, 내쉬면서 반대 충분히 틀어주세요. 다시 마시면서 중앙, 내쉬면서 몸을 틀어주고 마시면서 중앙, 내쉬면서 충분히 늘려줄 때 자세를 조금 더 낮춰도 볼까요? 마시면서 중앙 한 번씩만 더 합니다. 내쉬면서 충분히 틀어주고 마지막입니다. 마시면서 중앙으로 와서 내쉬면서 충분히 틀어냈다가 다시 정면을 향해서 몸 돌아오면 엉덩이 조여서 가볍게 자리에서 일어나서 잠시 골반 위에 손을 얹고 휴식해 주세요. 휴식하실 때 아예 발을 다 모아와서 두 발 어깨 너비 정도로만 두고 또는 골반 너비 정도로만 두고 충분히 쉬셨다가 다시 자세를 만드셔도 좋고요. 지금 막 중심이 잘 잡혀서 그 상태에서 하고 싶으시면 계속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다음 동작으로 이어가셔도 돼요. 이제 준비가 되셨으면 다시 한 번 더 반복해 볼게요. 두 다리 바깥으로 열고 아까보다 조금 더 균형감이 잘 잡힐 수 있도록 앞뒤로도 움직여주고 충분히 조절해 보세요. 아까 상체가 너무 쏟아지는 느낌이었다면 조금 더 배에 힘을 주고 꼬리뼈를 낮추면서 중심을 잡아보세요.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합니다. 숨을 깊게 마시면서 이제 양팔 머리 위로 들어 올려서 손 합장해 봅니다. 숨을 길게 내쉴 때 내려가 볼게요. 팔꿈치도 접고 무릎도 더 접고 아까보다 자세를 좀 더 많이 낮추어 볼까요? 마시면서 다시 한번 쭉 올라옵니다. 내쉴 때 첫 번째 세트에서 했던 것보다 좀 더 자세를 낮출 수 있다면 그렇게 하시고 혹시 힘드시면 아까만큼만 하셔도 돼요. 마시면서 전체적으로 같이 일으켜 올라온다라는 느낌으로 내쉬는 숨에 자세를 낮추면서 무릎 안으로 모이지 않게 발가락 쪽으로 열어내세요. 자세 조금 더 낮출까요? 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세 번 더 합니다. 내쉬면서 등 조여서 내려올 때 무릎을 좀 더 바깥으로 열어요. 더 낮출게요. 더 낮출게요. 더 낮췄다가 마시면서 올라오고 두 번 더 합니다. 내쉴 때 충분히 내려올 때 배꼽은 위로 끌어올리면서 더 더 더 더 마시면서 돌아오고 한 번만 더 합니다. 내쉴 때 마지막 좀 더 힘내서 내려가요.
더 내려가요. 무릎 바깥으로 더 열어요. 거기에서 유지합니다. 5, 4, 3, 2, 1. 천천히 마시면서 완전히 일으켜서 돌아오면 이제 내쉬는 숨에 팔도 내려놓고 발도 지그재그로 모아서 조금 가깝게 가져오고 두 무릎 접었다 폈다 움직여도 주고, 혹시 발목에 조금 체중이 잘못 실렸으면 불편하실 수도 있어요. 발등을 바닥으로 내려놓으면서 발목도 한번 꺾어주고 반대편으로도 충분히 지그시 눌러도 주고 본인이 편한 방향으로 발을 지그시 눌러도 내고 또 발목을 돌려도 주세요. 반대쪽으로도 골반을 잠깐 잡고 서서 그대로 오른손으로 골반 밀어내면서 몸을 옆으로 살짝 기울여 볼까요? 마시면서 돌아오고 내쉴 때 먼저 몸을 숙인다기보단 손으로 골반을 밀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몸이 숙여진다는 느낌으로도 한번 가보세요. 한 번씩 더 가볍게 돌아와서 반대쪽. 너무 무리하게 안 가셔도 돼요. 그냥 가볍게 풀어주는 동작이에요. 좋습니다. 배힘으로 중앙으로 돌아오셔서 이제 다음 자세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우리 두 번째로 같이 배울 동작은 의자 자세의 변형입니다. 이 자세는 그야말로 전신의 근육을 강화해주는 자세예요. 주의해야 할 점들에 조금 신경 써서 힘을 사용하면서 함께 동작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매트 앞쪽으로 오셔서 두 발 골반 너비 정도로 열고 바르게 서줍니다. 숨을 깊게 마시면서 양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듯이 대신 손등은 천장을 향하도록 쭉 끌어올려서 어깨 높이보다 조금 높게 시선 가까이로 손을 가져가 주세요. 배꼽 끌어당기고 등을 살짝 조여봅니다. 힘없이 무너져 있지 않도록 등을 바짝 조여서 가져오세요. 이 힘을 유지하면서 숨 한번 깊게 마시고요. 내쉬는 숨에 그대로 등을 조여서 얼른 팔꿈치를 접어서 손을 가져오는데 손등도 본인 몸쪽으로 당겨오면서 손목을 바짝 꺾어서 견갑골이 서로 가까워질 수 있도록 해줍니다. 지금은 동작을 조금 끊어서 연습을 해볼게요. 여기에서 조금 빠르게 팔을 뒤로 쭉 뻗어내는데 옆으로 벌어지지 않게 이렇게 등을 조여서 당겨왔던 힘을 그대로 사용해서 팔을 뻗어내는 것과 동시에 우리는 무릎을 접어서 의자 자세로 갈 거예요.
거기서 다시 돌아올 때 팔만 돌아오거나 골반만 돌아오는 게 아니라 재빠르게 팔을 툭 쳐내면서 꼬리뼈 말고 그 반동으로 골반을 펴내면서 다시 준비 자세로 돌아오는 동작을 반복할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이제 준비를 해볼게요. 이해를 다 했어도 몸이 막상 움직여질 때는 팔다리가 약간 따로 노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익숙해지면 되니까요. 한번 천천히 움직여 보세요. 숨을 깊게 마시면서 양손 앞으로 뻗어서 시선. 내쉬면서 팔꿈치 뒤로 얼른 접어서 등 조이고 손목 당기고, 다시 마시면서 뒤로 쑥 뻗어내고 의자 자세로 갔다가 내쉬는 숨에 골반 밀어내면서 배꼽 끌어올리고 돌아오세요. 점점 빠르게 가봅니다. 내쉬면서 당기고 마시면서 안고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반복합니다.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준비합니다. 여기에서 이제 호흡은 본인이 편한 대로 하셔도 돼요. 이 호흡을 하나하나 맞추려고 신경 쓰다 보면 이제 팔다리가 조금 내 맘대로 움직이지 않는 듯한 느낌이 들 수 있어요. 숨을 참지만 마시고 한번 충분히 쉬면서 동작을 빠르게 해볼게요. 준비합니다. 가져오고 낮춥니다. 배 힘으로 올라오세요. 다시 가져오고 낮추고 배 힘. 가져오고 낮추고 배 힘. 빠르게 가져오고 낮추고 돌아오고 가져오고 낮추고 돌아오고. 좀 더 앉을까요? 가져오고 낮추고 돌아올 때 쑥 밀어내세요. 이제 조금 더 많이 내려갔다가 올라와 볼게요. 준비합니다. 가져오세요. 낮출 때 쑥 내려가요. 마실 때 완전히 올라오세요. 가져오고 낮추고 올라옵니다. 5번 가져오고 낮추고 올라오고 가져오고 낮추고 올라오고 가져오고 낮출 때 등 조여요. 올라오고 2번 더 가져오고 낮출 때 무릎 좀 더 뒤로 올라올 때 완전히 배 힘으로 한 번 더 가져오고 낮추세요. 올라올 때 완전히 배 힘으로 쑥 올라와서 잠깐 팔을 내려놓고 숨 한 번 고를게요. 생각대로 몸이 잘 움직여지지는 않으시죠? 그래도 한번 천천히 해보세요. 2번 할 때 한 번만 하셔도 괜찮아요. 너무 빠르다고 느껴지시면.
손을 뻗어냈다가 등 뒤로 가져올 때 그냥 헐렁헐렁하게 가져오면 사실 별로 운동이 되진 않아요. 쭉 뻗어내고 등 날개 축지를 조여서 가져오다 보니까 팔이 완전히 뒤를 향하고 손은 꺾어내도 좋고 너무 불편하시면 그냥 가도 돼요. 거기에서 뒤로 뻗어낼 때 힘없이 뻗지 않고 날개 축지를 완전히 조여내면서 뻗어서 이 팔뚝 뒤쪽까지 감각이 느껴지도록 하셔야 하고요. 무릎이 너무 발끝 앞으로 나가지 않게 정말 의자에 앉듯이 뒤로 가는 거예요. 다시 한번 해봅니다. 준비할게요. 가져오고 낮추고 올라오고 가져오고 낮추고 올라오고 가져오고 낮추고 올라오고 두 번 더 할게요. 가져오고 낮추고 올라오면 한 번 더 가져오고 등 조여서 올라옵니다. 천천히 손 내려놓고 몸이 조금 쉽게 움직이지는 않더라도요. 동작 자체가 아주 어렵지는 않으니까요. 기억해 두셨다가 스스로 많이 반복해서 연습도 한번 해보세요. 오늘은 여신 자세와 의자 자세의 변형을 함께 배워봤습니다.
오늘은 여신 자세와 의자 자세의 변형을 함께 배워봤습니다. 의자 자세 변형의 경우에 자세를 낮출 때 무게중심이 발끝이 아닌 발 뒤꿈치 쪽으로 오게 하면서 무릎과 발끝 방향은 가능한 한 일치시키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를 위한 선요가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선요가로 몸과 마음을 살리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감사합니다.